자, 오늘은 수도권 대학의 절대 강자 대학 중에 하나, 가천대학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을 홀리는데 재주가 있는 대학, 그래서 우리 학생들로 하여금 많이 지원하게끔 만드는 대학, 어, 논술 전형으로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지역균형 있었죠. 오늘은 약간, 올해는 약간의 변화가 있지만, 그 다음에 학생부 우수자 전형, 그리고 가천 바람개비 전형, 이런 전형으로 유명한 대학인데, 가천대학교 한번 알아봄으로써 우리 다양한 점수대 학생들이 가천대학교를 왜 지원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 그리고 이 점수에 있는 학생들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천이십사 학년도 입시 결과를 가지고 한번 말씀해 드릴 텐데요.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데이터는 아직 학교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없기 때문에 일단 이천이십사 학년도 자료 볼 텐데, 자, 논술 전형입니다. 논술은 말 그대로 열다섯 개의 문제를 보는데, 어, 삼 등급에서 어, 오 등급까지, 오 등급 중후반까지의 아이들이 붙었다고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열다섯 문제 중에서, 어, 열두 개, 열세 개 붙으면 당연히 합격이고, 어, 학과에 따라서는 아홉 문제, 열 문제만 맞아도 붙는 학과들이 있습니다. 자, 지역균형은 자, 내신으로 칠 배에서 뽑은 다음에 그 다음에 면접 보는 전형인데, 어, 삼 등급 대 후반, 중후반 대, 물론 이 등급 때도 있지만 삼 등급 중후반, 그리고 특히나 작년 같은 경우는 더 점수대가 뒤로 밀렸을 겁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삼 등급 때 친구들이 면접 통해서 붙을 수 있는 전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학생 보수제 전형은 최저가 있는 전형인데, 이 전형은 점수가 좀 높죠. 어, 이 등급 대, 삼 등급 초까지 점수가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천대의 유명한 종합전형인 바람개비 전형은 어, 일 단계에서 오 배수를 뽑은 다음에 면접 보는 전형인데, 이 전형도 어, 삼 등급, 사 등급, 사 등급 중후반까지 점수가 이렇게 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어, 가천대에서는 이 등급 때, 물론 앞쪽에 가천의약학 전형도 있는데 일 등급대에서, 어, 심하게는 칠 등급대까지 학생들도, 어, 지원을 하고 붙는 사례가 있는 대학이다 보니, 어, 지원자 풀이 상당히 넓고요. 그러다 보니까 경쟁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가천대 입학처 홈페이지 가면 이런 첫 화면이 뜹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료를 가져오면 되는 건데, 뭐 수시, 어, 누르면 다양한 자료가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모집 요강을 가져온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학에 대한 안내입니다. 정확한 수시 모집 요강은 오월 말까지 나올 거라고 보는데, 어, 시행계획을 토대로 한 만든 자료이다 보니 뭐 큰 틀에서 변화는 없을 것 같고요. 이천이십오 학년도 모집 요강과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학 전형 안내, 이 두 가지 자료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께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학년도 경쟁률입니다. 이것도 입학처 홈페이지에 있는 건데요. 자, 주목할 건 뭐냐면 전체 경쟁률이 이십사 대 일입니다. 어, 수도권 서울에 있는 대학들이 인기가 많이 있는 건 맞지만 그중에 특히나 가천대는 이십사 대 일의 경쟁률을 넘겼다. 상당히 어, 인기 있는 학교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중에 논술 전형이 대박입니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논술이 아니에요. 어, 약술형 논술이라고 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열다섯 개의 문제를 풀고 그 중에서 뭐 심하게는 열 개, 좀 세면 열세 개 정도 맞아야지 붙는, 어, 그런 전형인데, 우리 중위권 학생들이 도전해볼 만 그런 전형이죠. 상당히 매력적인 전형입니다. 그 다음에 지역균형이라는 건 전년도에, 어, 일반 과목에 대한 이른바 등급이 나와 있는 그 과목을 반영하지 않고 진로 선택 과목만 반영해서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어, 경쟁률이 이십이 대 일 상당히 높았죠. 사백일 명 모집에 팔천팔백 명이나 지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천 바람개비 전형은 아까도 말했지만 종합전형이고요. 가천 의약학 전형도 큰 틀의 종합전형인데, 여기 이제 전년도에 이제 의대도, 어, 의대가 아니라 가천 의약학은 의대, 어, 한약, 그 다음에 약대 이렇게 세 개를 뽑는 전형이고, 아까 말을 안 했지만 논술 전형에 전년도에는 이제 의대가, 의대도 논술로 뽑는, 어, 걸 시작을 했습니다. 그것도 이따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경쟁률이 높게 형성이 되다 보니 평균 경쟁률이 이십사 대 일을 넘게 됩니다. 상당히 인기 있는 대학이고, 어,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어, 지원은 많이 하지만 붙기는 쉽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전년도 저희 학교, 어, 지원도 상당히 많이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가천대를 한 명도 못 붙었습니다. 이 어떤 전형에도 붙지 못했는데, 어, 아마 이런 학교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논술 전형은, 어, 다 보여드리기 어렵지만 인문 중에 인기 있는 과들 뭐 사십 대 일도 있고요, 오십 대 일도 있는 학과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재밌는 건 뭐냐면 의예과가 작년에 사십 명을 논술로 모집을 했는데, 어, 무려 이백오 대 일입니다. 자, 사십 명 모집에 팔천이백 명 왔는데, 어, 논술 전형이 이게 최저가 상당히 셉니다. 그리고 여덟 문제의 수학 문제를 푸는데 그것도 만만치 않겠지만, 어, 수능 최저를 충족하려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때 제가, 어, 보여드리면, 어, 이게 사례, 사례입니다. 내신 이 점 구팔 학생이 붙었는데, 어, 이게 수능 최저가 일 등급이 세 개가 있어야 됩니다. 국어 일, 수학 일, 탐구는 과탐 두 개 평균이어야 돼요. 그러니까 일, 일, 일 맞췄죠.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내신 이 점 구팔이에요. 의대를 지원하려고 하는 풀이 이 등급 후반이다. 거의 삼 등급이잖아요. 삼 등급에 의대를 붙는 게 쉽지 않죠. 일반고라면 쉽지 않겠죠. 이게 뭐 일반고인지 특목고인지 자사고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이 내신을 가지고 붙는 게 쉽지 않은데 수능 최저가 되면 논술 전형으로 붙는 경우가 있다. 그럼 반대의 사례 일 점 삼일이면 웬만한 학교 전교 일, 이 등 학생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국어 삼, 수학 일, 영어 일, 탐구는 이, 일입니다.
어, 그런데 탐구는 두 개 평균인데 절삭을 한다 그래요. 이, 이, 일이니까 일 점 오죠. 그러면 결국 일입니다. 그럼 최저는 된 거예요. 최저는 세 개 일 등급이 됐는데, 근데 이 학생 불합격입니다. 어, 이제 여덟 문제 푸는 수학 문제에서 어, 순위 안에 들지 못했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일 점 삼사, 이 친구도 웬만한 학교 전교권에 있는 학생인데 이, 일, 가장 흔히 보는 일반계 고등학교의 어, 최상위권의 모습일 수도 있죠. 이 친구는 최저가 안 되니까 일 등급 세 개 나와야 되는데 최저가 안 되니까 불합격했습니다. 그러니까 논술 전형도 어, 관건은 수학 문제 잘 풀어야 되는 것도 분명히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내신에 대한 변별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 보여주는 모습은 내신보다는 결국은 수능 최저다. 수능 최저가 세계 일 등급을 맞출 수 있는 친구들은 가천대 이 논술 전형도 한번 생각해봐라. 어, 그리고 거꾸로 근처도 못 가면 생각도 하지 말아라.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자, 지역균형 경쟁률은 전년도에 평균 이십 대 일이 넘어갔습니다. 그죠? 상당히 매력적인 전형이고요. 학생부 우수 전형은 어, 내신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수능 최저를 보는 전형인데 다른 전형보다는 좀 경쟁력이 떨어지죠. 이게 가장 일반적인 모습일 수 있습니다. 어, 수능 최저가 이 합 육을 나와야 되는 그 전형이고요. 보통 이 등급 대 삼 등급 대 아이들이 많이 지원합니다. 자연계열도 마찬가지고 구 대 일이 조금 안 되는 숫자이고요. 가천 바람개비 전형은 가천대 어, 유명한 어, 종합 전형인데 이 전형도 상당히 인기가 많아요. 어, 내신이 이제 삼, 사 등급 대, 사 등급 중후반까지도 지원하고요. 또 붙는 사례가 종종 있기 때문에 많이 인기 있습니다. 평균 이십사 대 일이었고, 가천의약학 전형도 이제 의예과, 한의예과, 약학과 요렇게 세 개만 뽑는 종합 전형인데, 어, 당연히 종합이니까 서류를 다 보겠죠. 그리고 서류 안에는 학업 역량에 해당하는 이 내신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하지만 요 전형들은 어, 수능 최저가 아까도 말했지만 세 개 일 등급이 나와야 되고, 한의과는 두 개 일 등급이 되고, 약학과는 삼 합 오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저가 상당히 높아요. 종합임에도 불구하고 최저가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충족을 시켜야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안내드릴 얘기는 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천십육 입학 전형 안내라고 하는 이 책자를 토대로 해서 안내드립니다. 일종의 모집 요강 같은 건데, 수시 모집 요강은 오월 말까지 다시 나올 것 같습니다. 어, 구체적인 어, 대학별 고사 일정이나 이런 것들 픽스해서 나올 것 같은데, 시행 계획을 토대로 해서 만든 입시 안내 책자를 토대로 말씀드립니다. 자, 어, 모집 시기별 모집 전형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이제 아까 앞에 서-, 설명이 드렸지만 논술, 학생부 우수자, 지역균형, 그 다음에 가천 바람개비, 가천의약학, 그 다음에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까지 안내 드릴 건데, 논술 최저 있고요, 학생부 우수자 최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천 바람개비 없는데 가천의약학은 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논술은 어, 일반 논술과 그 다음에 요 의예과에 해당하는 그 논술은 약간 수능 최저의 차이가 있다는 걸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학생 우수제도 마찬가지고, 지역균형은 칠백 뽑는 거. 전년도하고 가장 큰 변화는 뭐냐면, 어, 특성화고 얘기는 일반적이지 않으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보면 학생부 우수자 전형이 진로 선택 반영하지 않는데 이거는 뭐 전년도하고 똑같아요. 하지만 작년도, 작년도하고 큰 변화가 뭐냐면 작년도는 인문은 국영수 사, 자연은 국영수 과란 과목을 반영하는데 교과별로 우수한 거 사, 삼, 이, 이십 이렇게 반영해요. 그러니까 약간 어, 못하는 것들은 조금만 반영하고 잘하는 것들은 많이 반영하니까 뭔가 역전에 뭔가가 보이잖아요. 근데 올해는 그게 아니라 올해는 어, 그렇게 반영하지 않는다. 그런데 이제 약간 반영하는 방법이 바뀐 게 뒤에 있습니다. 그건 이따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지역균형 작년에 센세이션 이렇게 했으면 진로 선택 과목으로만 백 퍼센트 반영했습니다. 그래서 A, 진로 선택 과목 A만 다 있으면 아무리 일반 선택 과목이 뭐 팔 등 구 등 나와도 일 단계는 통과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작년도 입시 일 단계 발표하는 거 보고 뭐 A가 한두 개 없을 때 분야 떨어지냐 이런 것들이 좀 같이 공유를 했던 적이 있는데, 올해는 진로 선택 육십에다가 일반 선택 사십 이렇게 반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년보다는 그렇게 임팩트가 세진, 세진 않더라도 그래도 어, 내신에 대한 보정을 많이 할 수 있는 전형입니다. 일단 칠 배수 안에 들어간 다음에 면접만 잘 보면 충분히 역전 가능한 그러한 전형이에요. 우리 아이들 마음을 홀립니다. 우리 학부모들 마음을 되게 홀리는 전형이에요. 역전이 가능하고, 또 개인적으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신이 조금 부족한 경우는 대학별 고사로 많이 하면 되는데, 그 대학별 고사 중에 논술은 접근하기가 많이 어렵고, 이런 면접 같은 경우는 한번 해볼만 하고요. 이 면접도 그냥 면접이 아닌 학생부를 기반으로 하는 면접이기 때문에 혹시나 내신이 조금 부족하지만 학교 생활을 충실히 했던 그런 친구들은 한번 도전해볼 만한 전형이다. 자, 일단 모집 인원을 좀 봐야 되는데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대학에서 어디에 중점을 두는지가 보입니다. 보시면 자, 자유전공이라는 건 지역균형에서 거의 다 뽑아요. 지역균형 아까 면접 본다 그랬잖아요. 어, 작년에는 그래도 각 과마다 두세 명 있었는데 올해는 뭐 거의 뭐 지역균형 다 뽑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논술 그 교, 수시에서 여기 수시에서 경영학과 하나를 예를 들면, 자, 논술에서 사십오 명을 뽑고, 그 다음에 학생부 우수자정에서 열다섯 명을 뽑고요. 그 다음에 지역균형은 없죠. 그리고 가천바람, 가람배, 가천바람개비 이십사 명 이렇게 뽑잖아요. 그러면 이 학교에서 가장 중점으로 두는 전형은 뭔가요? 그래서 제가 물어보면 당연히 논술이 일 번이다. 그죠? 논술을 제일 많이 뽑잖아요. 대부분 과들에서 논술이 제일 많이 뽑죠. 그리고 자연계열도 마찬가지입니다. 논술이 많이 뽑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 의예과를 한번 주목했어요. 논술에서 사십 명이나 뽑는다. 아까도 제가 첫 화면에 사례를 보여드렸지만 내신이 부족해도 원래 보통 의예과 쓰려면 일 등급 초반이잖아요. 거의 전교권 학생들이 의예과를 지원하는데 물론 최저가 세요. 어, 그런데 그 최저를 맞출 수가 있다면 내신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어, 노려볼 수 있는 전형. 그리고 학생 우수자 전형에도 뽑아요. 그리고 이게 가천의약학 전형에 뽑습니다. 이게 종합전형이니까 이것도 최저가 다 똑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일단 최저를 맞춰주면 논술을 하든 내신으로 뽑든 아니면 종합으로 뽑든, 어, 가능한데, 중요한 건 가천대는 논술이 메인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논술을 보겠습니다. 논술은 천 명이나 넘, 넘게 뽑는 이 논술은, 자, 인문은 총 인문자인 둘 다, 둘 다 열다섯 문제씩 보고요. 음, 각 십 점씩 해서 백오십 점을 가지고 변별한답니다. 팔백오십 점 기본이 결국 백오십이고, 아까 앞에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스무 개 중에 몇 개 맞았냐, 과에 따라서 열 문제 맞아서 붙는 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두세 개를 맞아야 붙는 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예과는 총 여덟 문제, 수학만 봅니다. 자, 인문자에는 국어 수학이 약간 계속 서로 다르죠. 인문은 국어가 더 많고 자연은 수학이 더 많이 보는 구조인데, 어, 의예과는 수학만 봐요. 그런데 이제 범위가 약간 다릅니다. 여기는 수학 원, 투까지가 범위라면 여기는 이제 미적까지 이제 범위가 있다라는 그 차이는 좀 있고, 또 이 문제는 좀 달라지겠지만, 어, 이 홈페이지에 보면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가 있습니다. 거기에 전년도 문제, 그다음 문제 해설, 어디에 출제했는지 이런 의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학원에서 가천대 논술만 전략적으로 지도해주는 그런 학원들도 있는데, 일단 기출문제를 잘 파악하시면 한번 해볼만 할 수 있습니다. 금방 나와 있죠. 수학 원, 투. 그래서 어, 이비에스 수능 공부하는 과정에서 그 정도의 한 칠십 퍼센트 난이도, 수능의 칠십 퍼센트 난이도니까 공격 내에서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은 어, 여기 지원하는 풀 자체가 너무 수능 공부를 안 하다가 막판에 가천대라도 가고 싶어서 뛰어든 아이들이 많다 보니, 어, 제대로만 준비가 된다면 붙을 가능성이 높은데, 제 생각에는 항상 제대로 가천대의 점수에 맞는 아이들이 지원하기보다는 막판에 내신도 안 좋고 수능도 안 좋고 그 다음에 이런 논술에 대한 준비도 안 된 학생들 중에 그래도 가천대는 가고 싶어 라고 뛰어든 친구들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합격보다는 불합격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어, 가천대에 마음이 있으면 당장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 보고 또 기존에 나와 있는 이런 기출문제를 파악하시고, 그 다음에 대부분 학교에서 가천대에서 실시하는 모의 논술을 신청을 하실 겁니다. 꼭 참여하셔서 응해, 응시해 보시고, 어, 내가 한번 해볼 만한지 안 한지 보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여기도, 어, 어, 최저가 있습니다. 최저가 삼 등급 하나인데 이 최저를 못 맞추면 말짱 꽝입니다. 그 정도의 실력이 되는지를 먼저 해보시고 덤비십시오. 어, 최대한 빨리 일찍 덤비면 해볼 만하다. 어, 대부분 여름방학 지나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안 되는 경우가 백 퍼센트입니다. 미리 움직이면 할만합니다. 자, 그래서 논술 보면 아까 말씀드린 최저가 있습니다. 하나 삼 등급이고요. 이런 약간 학교에서 요즘 떠오르는 이런 학과들은 좀 최저가 달라요. 이합 오고 클라우드 공학은 이합 사고요. 의예과는요, 세계 일 등급인데 과탐 적용 시 두 과목 평균이고 소수점 절사한다. 아까 봤지만 일 등급, 이 등급이면 평균 일 점 오도, 일 점 오인데 뒤에는 영 점 오는 떼준다. 그래서 일로 쳐준다. 뭐 이런 거니까. 그리고 과학은 두 과목 다 과탐으로 봐야 되고요. 탐구는. 자, 이런 거. 그죠? 그래서 우리 이 등급 때 맞는 의예과를 희망하는 아이들 중에 최저가 맞춰주고 수학에 절대 강자가 있다. 그러면 논술 전형 한번 생각해도 되겠다.
자, 학생부 우수자는 전형적으로 자, 내신을 기반으로 한 전형입니다. 최저가 이, 삼, 육이고요. 어, 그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요 인기 있는 학과들은 약간 최저가 다르고 의예과는 똑같죠. 아까 저 논술하고 한의예과, 약학과, 한의예과는 이, 이 개, 두 개 영역 각 일 등급, 과탐은 모두가 일 등급 나와야 된다. 그 다음에 약학과는 삼, 합 오. 이건 의대 마찬가지로 두 개 평균에 절사를 한다. 요거. 자, 그런데 학생부 우수자 교과 반영 방법이 바뀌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사, 삼, 이, 일 요렇게 네 개 중에 인문은 국영수사, 과샤는 국영수 관데 어, 가장 잘 나온 건 사십 퍼센트, 못 나온 건 십 퍼센트 이렇게 했던, 했던 거라면 올해는 어, 좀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일, 이 등급을 A로 보고 삼, 사를 B로 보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어, 그럼 결국은 일 등급하고 사 등급, 일 등급하고 이 등급 똑같다는 얘기잖아요. 삼과 사도 똑같다는 얘기고. 그런데 일 등급을 받으면 백 점을 주고, 그 다음에 아니, A를 받으면 백 점을 주고, 그 다음에 B를 받으면 영 점 오 점이 마이너스 되는데 결국은 일과 사의 차이가 영 점 오밖에 안 난다는 거죠. 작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우수한 교과순으로 약간 차등을 줬습니다. 그리고 등급마다 영 점 오씩 차이를 줬습니다. 그러면 전년도에 일 등급과 이 등급의 차이 영 점 오라면 지금은 일과 이 차는 없는 거죠. 일과 사 등급 차이가 영 점 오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 학생들로 하여금 어, 사 등급까지면 웬만하면 어, 일 등급하고 별 차이가 없다. 그죠? 어, 수능 최저만 맞추면 내신이 조금 안 좋더라도 해볼만 하다라고 우리 학생들로 하여금 꿈과 희망을 갖게 만드는, 사람을 홀리는 아주 묘한 매력을 가진 가천대의 전형 설계 방식입니다. 그죠? 내신이, 내신을 뽑는 교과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영 점 일 차이로 막 붙고 떨어지는 그거보다는 어, 사 등급 이내 학생들 중에 최저만 맞추면, 그죠? 이런 것들은 점수 맞춰서 여러분들 경쟁률 보고 최저만 맞추면 쓰시면 돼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잘 나가는 과 쓰지 마시고, 어, 그리고 진로선택과 아예 반영하지 않는 거예요. 잘 보시고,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일 등급부터 육 등급까지는 점수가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칠 등급까지는, 칠 등급부터는 점수가 확 차이 나죠. 그 얘기는 칠 등급 이후는 아무리 네가 최저를 맞춰도 이 전형에서는 붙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예요. 하지만 육 등급까지는 네가 최저만 맞추고 경쟁률만 잘 보고 운만 좋으면 붙을 수도 있는 전형이다. 그러니까 요 내신을 뽑는 전형인데 육 등급까지 할만하다. 얼마나 매력적입니까? 지역균형은 더 매력적입니다. 지역균형은 일 단계에서 칠 배수로 내신으로 뽑아요. 그 다음에 이 단계에서 면접이 오십이 있습니다. 칠 다, 칠 배수에 들어간 상태에서 면접만 잘하면 뒤집을 확률이 높죠. 면접 비중이 상당히 높으니까. 우리 종합도 그렇고 다른 교과 전형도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의 면접 비중이 있는데 여기는 오십 퍼센트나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이 면접에서 뭘 물어보느냐. 이 면접은 학생부 기반의 면접이에요. 학생부 기반인데 학생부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학생부를 기반으로 한 면접입니다. 그러니까 학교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를 물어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인성과 수업 충실도, 그다음에 의사소통력, 얼마나 말을 조리있게 하느냐 이런 거 물어보는데 이게 작년도 어, 입학 전형에서 갖고 온 겁니다. 자, 지역균형도 면접을 보고 학종에서도 면접을 보죠. 가천 바람개비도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일단은 진학 의지를 주로 물어봐요. 그죠? 우리 학교에 대해서, 우리 학과에 대해서 얼마큼 알고 왔고 또 이걸 위해서 얼마큼 했는지에 대해 물어보는데, 중요한 건 학생부를 참고하지만 학생부가 참고 자료이지 평가 자료는 아니다. 하지만 종합전형은 어, 같은 맥락이지만 학생부를 평가하고 그걸 토대로 해서 얼만큼 탐구했는지, 그죠? 그런 과정들을 좀 정확히 물어본다는 거죠. 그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자, 지역균형은 우리가 진로 선택은 팔십 이상이 A고, 그 다음에 육십 이상은 B고, 그 다음에 육십 미만은 C로 하는데, 여기서는 이라고 명명하는 것 뿐이고, 이를 맞으면 점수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그러니까 진로 선택 과목에서 이 맞고 오면 엄청난 손해가 있다는 얘기죠. 근데 올해는 진로 육십에 일반 선택 과목 사십입니다. 진로는 에이비씨고 일반 선택은 등급 나오는 거예요. 전년도에는 진로가 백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어, 전년보다는 조금 완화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교과 전형 대비해서 상당히 매력적인 설계라고 봐요. 자, 그런데 어, 앞에서 본 것처럼 학생부 우수자 전형 본 것처럼 사 등급까지는 무조건 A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 선택 과목 등급 나오는 거지만 사까지는 큰 손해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칠 등급 마저도 영 점 오밖에 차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단 칠 배수 안에 들어간 다음에 이 전형은 이제 사, 오 등급 마저도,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 웬만큼 A 맞으면, A 맞으면, 어, 사, 오 등급 막상 학생들도 칠 배수 안에 웬만큼 들어가고, 그 상태에서 면접만 잘 준비해서 면접만 잘 치르면 붙을 수도 있다. 음, 얼마나 기운이 납니까? 그죠? 이, 어, 가천대 설계했던 의도에 맞게끔 내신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이 아니더라도 이 의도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면접을 기똥차게 준비하면 역전이 됩니다. 어, 입시 지도하면서 이런 경우가 상당히 재밌죠. 그래서 아이들한테 많이 권하고 또 많이 푸시하고 많이 지도하는데, 참 재미없는 건 뭐냐면 결과가 그만큼 나오지 않아요. 어, 선생님만 간절합니다. 그죠? 부모님만 간절하고요. 우리 아이들은 어, 그렇게 간절하게 준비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떨어집니다. 어, 일 단계에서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일단 칠 배수에 붙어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붙어야죠. 물론 이 단계가 이제 칠 배수 붙어 해도 경쟁률 칠 대 일이 되는 경우라서 결코 쉬운 건 아니겠지만, 그만큼 내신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학생이 가천대 같이 이렇게 좋은 학교를 붙을 수만 있다면 해야죠. 그죠? 자, 그래서 작년도에는 어, 진로 선택 과목을 했는데 A 맞으면 무조건 일 등급. 그래서 거의 올 A 맞으면 일 단계 통과했습니다. 붙고 떨어지는 건 A, B, C가 아니라 그 다음에 결국 면접이었던 거죠. 그래서 일 등급 맞으면 A 맞으면 백 점 쳐주고, B 맞으면 어, 이 등급에 해당 구십구 점 오 점 해주고 이렇게 했는데, 어, 전년도보다는 올해는 조금 그래도 내신에 대해서 강화한 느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수도권에 있는 어지간한 대학 교과 전형 반영 부분은 엄청, 어, 널널하다 생각이 좀 들고요. 자, 학종은요, 어, 기본적으로 일 단계 단계형인데 일 단계에서 오 배에서 뽑은 다음에 이 단계에서 또 면접을 보는데 그 면접도 오십 퍼센트 됩니다. 상당히 높아요.
이 학종에 해당하는 게 가천 바람, 바람개비, 발음이 안 돼. 가천 바람개비 전형이 있고요. 꽤 유명합니다. 우리 아이들 많이 써요. 삼, 사 등급 때 아이들 많이 쓰는 전형이고요. 오 배수 뽑고 면접 오십 퍼센트다. 수능 최저 없고요. 대신에 의예과, 한의예과, 약학과는 어, 해당하는 이 바람개비를 따로 이렇게 전형한 이름이 바로 가천의약학 전형인데, 이 전형은 똑같은 이 메커니즘을 갖고 있지만 최저가 있다. 근데 그 최저가 앞에 언급했던 최저가 똑같습니다. 세 개 일 등급, 두 개 일 등급, 삼, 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종합이다 보니까 서류도 잘 갖춰야 되고, 그다음에 그 서류 안에 내신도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수능 최저를 맞춰야 된다. 그다음에 이제 면접도 있기 때문에 면접까지 잘 해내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천대 의예과를 가려면 논술로 가는 게 유리한지, 학생부 우수자로 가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이 약학 전형으로 가는 게 유리한지는 여러분들이 파악하시면 되고, 또 다 쓸 수 있으면 최저 맞출 수 있으면 다 써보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요, 요 삼, 사 등급 대, 삼 등급 대, 한의과는 삼 등급 대가 붙었고, 그 다음에 약학과는 이 등급 대에서 삼 등급 퍼져 있었고, 의예과는 일 등급에 삼 등급까지 퍼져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의대 하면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 이런 아이들만 붙는 줄 알았더니 그거는 어, 이렇게 이, 삼 등급도 붙는 경우가 보죠. 그만큼 해야 될 게 많으니까 그러겠지만. 자, 마지막으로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인데, 저도 어, 요 전형 그렇게 관심 두지 않았는데 최근 몇 년 동안에 되게 관심을 두고 봅니다. 조기 취업이니까 사 년 다 다니니까 삼 년 육 학기만 다니고 취업하는 전형입니다. 그리고 큰 틀에서는 종합 전형이에요. 종합 전형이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앞에서 경쟁률 봤지만 경쟁률이 육 대 일, 칠 대 일밖에 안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전형은 일 단계 오 배수를 뽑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일 단계를 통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고 나서 면접을 보는데, 요거는 어, 요 해당하는 모집 단위에 해당하는 참여 기업들이 있어요. 그 기업에서 또 요 인원들을 되게 세부적으로 나눠서 모집하는데, 운만 좋으면 일 단계 통과하고요. 여러분들 의지만 어필하면 붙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학년부장일 때 요 전형으로 어, 친구 하나가 붙었고, 지원은 여러 명 있는데 실제 붙어서 입학까지 하는 친구는 한 명이었고요. 어, 나름대로 잘 다니고 있습니다. 매력이 일하면서 돈 버는 거고, 그 다음에 등록금 걱정 안 해도 되는 전형이죠. 그리고 졸업 이후에 취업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관심 있는 친구들 어, 최소한 안내와 소개는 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실제적으로 어, 경쟁률이 어, 오 대 일이 되지 않는 그 학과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 복불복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과별로 모으는 게 아니라 과에 해당하는 어, 관련된 기업들이 오기 때문에 사십을 통째로 모으는 게 아니라 막 뭐 두 명, 세 명 찢어지긴 하는데, 그랬을 때 경쟁률이 터지는 그 기업도 있고 또 아닌 기업도 있는데 어쨌든 잘 판단하시고, 오, 육 등급 학생들이 붙어요. 그죠? 오, 육 등급 학생들.
그래서 잘만 하면 요 전형으로 가천대를 들어가서 일을 하면서 어, 돈도 벌고 또 취업에 대한 어느 정도 보장도 되는 전형이 있습니다. 자, 이렇듯 어, 수도권의 강자 중에 하나인 이 가천대를 소개해 드렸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안내해 드리는 이유는 어, 미리미리 준비해서 입시를 좀 적극적으로 준비하자는 개념이고, 내가 되니 안 되니 판단하고 나서 포기하자 이러는 게 아닙니다. 가천대는 왜 많은 학생들과 부모님들이 선호하냐면, 또 그다음에 학교 선생님들이 선호하냐면 어, 정해져 있는 입시 결과, 즉 내신 가지고 너무 이렇게 딱딱하게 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부족한 내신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준비하셔야 되고, 반대로 그걸 너무 가볍게 여기면 어, 안 됩니다. 어, 면접 준비 확실히 하시고 논술 준비 확실히 하시고, 그 다음에 의약학 전형 같은 경우도 어, 지원자 풀 자체가 다른 의대하고는 많이 다르잖아요. 그러면 어 이거 내가 이 점 오 등급이니까 여기 쓰면 되겠다 할 게 아니라 일 등급 세 개를 맞춘다고 하는 그 전제가 돼야 됩니다. 모의고사가 근처도 안 나오면 쳐다볼 필요도 없는 겁니다. 자, 아무튼 어, 이천이십오 학년 입시 결과가 정확히 어, 대학을 통해서 오픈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분석하기로 하고, 가천대를 염두에 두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특히나 논술 전형이든 지역균형이든 또 우리 최상위권 중에서 또 가천의약학 전형을 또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좀 더 마음에 준비를 하시고 어, 미리미리 준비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학교에 친한 선생님 한 분 계시면 여러분 학교 생활하는데 정말 편하고 좋습니다. 그런 개념으로 진학 스토리를 여러분 친구 삼아서 여러분들 잘 쫓아오시면 어, 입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는 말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